네, 붉은 노을을 상징하는 조형물이 드디어 빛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부안의 관광지 붉은 노을이 전 세계로 퍼져 글로벌 관광지로 도약하기를 희망해봅니다. 수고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은 자리에 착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축제기간 삼 일 동안 해수욕장을 밝혀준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来，越飞越小，越飞越小，跟我走。
축제 즐겁게 함께 즐겨주시고요.
单数朝上，双数朝下，走方块。单数朝上，双数朝下。Go！
준비되어 있습니다.
往左 Go。
무대 악기 세팅이 좀 될 텐데요.
Go！
여러분 멀리 이동하지 마시고 제가 시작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자리에서 바라보고 있는 이 무대가 정말 예쁜 부안을 상징하는 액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예, 스마트폰으로 이 무대와 어우러지는 스카이 갤러리 예쁜 연이 붉게 물들어 타오를 예, 뒤쪽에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담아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스마트폰으로 사진 예쁘게 담아서 여러분들이 활용하고 계시는 에스엔에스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에 스포츠 카이트라고 연들이 마치 오와 연을 맞춰서 행렬을 하듯 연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 연은 너무나 깜짝 놀라는 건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동시에 연실이 엮이지 않도록 이렇게 멋진 광경을 예, 선보이고 있는 정말 한마디로 예술인 그런 작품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저희 축제 추진위원장님도 소개해 주시고 우리 교수님도 소개해 주신 것처럼 전 세계의 연사들이 저희 부안을 작년에 이어서 방문하셔서 이 붉고 아름다운 노을을 배경으로 예, 연을 날리고 계신데 말 그대로 하늘에 펼쳐지는 한 폭의 그림처럼 스카이.